압축강도 실험을 진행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인산지, 젤라틴 PVA 시편, 10mm 금형틀, 그리고 다이얼 게이지입니다. 실험을 시작하기에 앞서 우선 시편을 만드는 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10mm 금형틀, 젤라틴 PVA scaffold, 다이얼 게이지입니다. 우선 10mm 금형틀을 이용하여 시편을 찍어내도록 합니다. 압축강도 측정용 시편은 앞면과 뒷면이 모두 평평한 상태여야 합니다. 만약 시편의 앞면과 뒷면이 평평하지 않다면 메스 등을 이용하여 평평하게 만들어준 후 실험을 시작하도록 합니다. 우선 10mm, 지름 10mm로 제작한 시편을 다이얼 게이지를 사용하여 두께를 측정하도록 합니다. 다이얼 게이지 읽는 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얼의 커다란 바늘이 소수점 첫째 자리, 그리고 작은 바늘이 1의 자리를 뜻합니다. 즉, 이 시편의 두께는 4.9mm가 되는 것입니다. 실험에 쓰일 시편은 모두 비슷한 두께로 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Calibration은 인장강도 시험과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우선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eneral의 method에서 test type이 compression으로 설정되었는지 우선 확인을 합니다. 그 후 specimen의 dimension에서 지름과 높이를 설정해 주도록 합니다. 그 후 control의 test에서 속도까지 결정해 주도록 합니다.
설정이 완료되면 실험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테스트로 들어가서 방금 설정해 놓은 세팅값을 실행시킵니다. 세팅값을 실행시키면 이제 시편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에 사용할 젤라틴 PVA scaffold입니다. 이 시편은 10mm 금형틀을 사용하여 미리 잘라놓은 상태입니다. 우선 유산지를 사용하여 지그 바닥에 깔아주도록 합시다. 그 후 준비된 시편을 유산지 위에 올려줍니다. 이때 지그의 중심에 시편이 오도록 맞춰주도록 합시다. 컨트롤 박스의 jog down 버튼을 눌러 위에 지그가 시편의 표면에 닿도록 맞춰줍니다. 그 후 gauge length 2번과 1번을 순서대로 눌러준 후 스타트 버튼을 눌러 실험을 측정을 시작합니다. 실험이 종료되면 위와 같은 화면이 뜹니다. 2.5가 되는 구간에 커서를 눌러 측정값을 설정해준 후 완료하도록 합니다. 그 후 측정한 데이터는 저장을 해주도록 합니다. 이때 저장을 한 후 무조건 피니시 버튼을 눌러 종료해 주도록 합니다. 시편을 변경할 때나 실험이 완전히 종료되었으면 위에 지그와 아래 지그를 에탄올로 소독해 주도록 합니다.